아, 안녕하세요. 제가 한창 잘 자고 있었는데 그 어디선가 노크 소리가 막 들리더라고요. 내가 잘못 들었나 했더니만 방 앞에 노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 혹시 그 청소가 필요한지, 청소 필요하면 빨리 나가라는 소리잖아요. 어, 그래서 아, 몇 시까지 나가면 되냐 했더니만 한 시 반까지는 나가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급하게 씻고 나온 게 한 시입니다. 점심 바로 먹고, 어, 오늘은 그냥 신사이바시 근처 구경을 하던지 어디 카페를 가서 쉬던지 아니면은 우메다로 넘어가서 우메다 구경을 좀 하던지 셋 중에 하나 해볼게요. 일단은 중심가로 가겠습니다. 아, 오늘도 사람은 엄청 많고, 아, 일하러 안 가나? 다 관광객은 아닌 것 같은데. 일단 중심가까지 왔고, 어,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될지, 사람도 많고 여기서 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또 잘 안 드네. 오사카의 도톤보리입니다. 아, 보이시나요? 이, 이 쓰레기들? 이게 현실이다. 사람만 바글바글하고. 아, 나 어제는 여기 좀 좋았는데 하루 만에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. 여기 앞에 있는 게 그 관람차 달린 돈키호테. 옛날에 운영을 했었다고 하는데 한번 사고 나고 나서부터 안 움직인다고 하죠. 타베아루키는 오늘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. 어? 고베규 스테이크 무한리필? 해봐야 돈도 없는데. 어, 그냥 지금 발걸음이 가는 대로 가고 있습니다. 어딘지 잘 모르겠고 대충 방향만 알고 있어서 지금은 난바 밑쪽으로 쭉 가고 있죠. 신사이바시 반대편 쪽입니다, 여기가. 근데 정상적으로 밥을 먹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여기는 그냥 어디에 가나 사람이 많고 쿠시카츠 먹어보고 싶은데 아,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점심시간이 지나서 오던지. 예.
어, 아, きなこ。
きなこです。
はい。
はい。うん。はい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。
저기 막 줄을 서 있길래 저도 줄 서서 받았는데 이거 왜 공짜로 주는 건가요? 저기 떡도 막 직접 만들고 있던데요, 옆에서. 먹어보자. 여기 가서 먹을까요? 여기서 먹고 갈게요. 무사히 들어왔고 남아 한잔 하겠습니다. 나카와 콘나 칸지데스. 주문은 이런 식으로 큐알로 하면 돼가지고 되게 편하게 돼 있어요. 관광객들 오면은 이렇게 주문하는 게 편하긴 하죠. 휴대폰으로 그림 보면서 할 수 있으니까. 어, 근데 남아 왜 이렇게 맛없냐? 이게 일본 술집 같은 데 오면은 오토시를 받습니다. 자릿세죠. 보면은 이렇게 음료수도 한 개 주문해주는 게 국룰이거든요. 주문한 쿠시카츠가 나왔는데 설명을 해줬는데 진짜 엄청 빠르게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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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얘기를 해줬는데 외국분이라서 또 발음도 별로 안 좋고 먹어보면서 판단해보죠. 맛있어 보이는 새우. 일단 그냥 오, 후추죠, 후추. 다 먹고 나왔습니다. 아직도 줄 서 있네. 절로 가면 될 것 같은데. 와, 좀 뭔데 사람이 또 저렇게 몰려있냐? 와, 저는 뭔가요? 뭐 하려고 준비 중인 것 같은데 그냥 가죠. 어, 뭐야? 갈라 그랬는데 오호호. 다시 돌아왔습니다. 에비스바시즈시. 저쪽은 어제 먹었던 타코야키하고 시벤빵 있는 곳. 옆에 롯데리아가 있고 저기 개가 있고, 앞으로 쭉 가면은 우리 그 구리코상 나오겠죠? 뻔하죠 이제 오사카. 왼쪽으로 쓱 돌면은 쓱 돌아주면 바로 구리코상 딱 나와가지고. 근데 저거 옛날엔 좀 더러웠던 것 같은데 좀 반짝반짝한 새 걸로 바꾼 것 같아. 안 그래? 옛날에 엄청 더러웠는데 좀 반짝반짝해졌어. 업데이트를 하나봐. 아, 맥주를 한잔 하니까 딱 기분이 좋네요. 사람 속에 있어도 뭔가 입식 쓸려가는 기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 아니, 딱히 갈 데는 없고 그냥 뭐 근처 둘러보다가 신경 쓰이는 가게 있으면 들어가서 좀 구경하고. 아, 그리고 마츠키요 있으면 마츠키요 가야 돼요. 가서 좀 살 게 있으니까 마츠키요 갔다가 뭐 별일 없으면 파르코 가서, 어제 파르코 구경을 제대로 못했거든요. 뭐 밥 먹는데 잔다고. 그래서 파르코 구경도 좀 하고. 마츠키요입니다. 이렇게 반짝반짝해졌냐 여기. 어, 여기는 파르코 백화점 아닙니다. 역시나 파르코는 파르코다. 뭐 옷을 사거나 구경을 하고 싶다. 나이대가 이십 대, 뭐 삼십 대 초반, 어, 십 대는 못 옵니다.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. 네, 이십, 삼십 대라면 파르코. 일본에서 쇼핑 뭐 어디 가서 해야 될지 모르겠다. 그러면 파르코 여기 오면 됩니다. 명품은 조금 더 이제 중후한 백화점, 뭐 다이마루 뭐 이런 데 있고, 여기도 뭐 있기는 하지만 명품, 완전 명품보다는 약간, 어, 완 명품은 아닌데 또 완전 싸지도 않은 그런 옷들이 편집샵들이 많아서 되게 좋아요. 제가 뭐 돈만 있었으면 아, 진짜 많이 샀을 것 같은데 돈이 없어서. 그림의 떡이네, 그림의 떡. 일본어로는 어, 타카네노 하나라고 하나요? 우리 귀여운 프랑프랑도 있고요. 반대편에는 도큐핸즈도 있고. 일본 그 백화점들 팁이 하나 있자면, 엔간하면 백화점들끼리 연결 통로를 만들어 놓더라고요. 그 붙어 있다 보니까 그냥 연결할 수 있도록. 여기 같은 경우도 바로 붙어 있는 다이마루 공간이랑 이렇게 붙어 있는 모습이죠. 여기는 도큐핸즈. 여기도 굿즈가 많네.